자, 고전시가 사 회, 시조 네 편 실려있어. 자, 바로 보기 들어가 볼게. 자, 사랑의 감정을 표현한 시조 중에선 동물을 활용하여 시적 상황에 대한 인물의 정서를 드러내는 작품이 다수 있다. 일단 동물을 통해서, 동물을 활용해서 상황에 대한 인물의 정서를 드러낸다. 자, 이런 시조에서 동물들은 부정적 상황을 지연시키거나 해결하고, 일단 여기서 끊고, 부정적 상황을 지연시키니까 늦추는 거잖아. 그리고 해결하잖아. 그럼 여기서의 기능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 여기선 긍정적 역할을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감정이입된 대상으로 활용되기도 한데, 이것도 밑줄 그어놓자. 감정이입의 대상. 참고로 동물은 감정이 있다 없다? 어, 문학에선 없다. 그치? 어, 쌤 뭐 동물 학대하거나 이런 거 아니야? 어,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문학에서는 동물은 사물에 포함이 되고 사물은 정서가 없다. 이렇기 때문에 동물은 정서가 없어. 그래서 동물의 정서 표현 나와 있으면 이건 감정이입이란 얘기야. 자, 또한 동물들은 부정적 상황을 환기하거나 악화시키는 대상으로 나타나기도 한데. 자, 부정적 상황을 환기하거나 악화시키는 대상, 요 밑줄 적어보시고, 환기하다 뭔 뜻이야? 음, 불러일으키다. 부정적 상황을 불러일으키거나 악화시키니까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정적 역할. 자, 그런데 어떤 작품에서는 시적 맥락에 따라 동일한 동물이 서로 다른 의미를 나타내기도 한대. 그러면 지금 세 가지 역할 나와 있는데 한 두 가지씩 섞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역할 됐나? 긍정적, 부정적 또는 감정이입. 자, 됐으면 작품 들어봅시다. 자, 말은 가자고 울고 있대. 말. 요 놈이 가자고 하고 있잖아. 가자고 했으니까 요 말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 역시 마이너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그다음에 임은 잡고 울고 있어. 임은 울고 있으니까 임의 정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석양은 재를 넘고 있네. 석양 밑줄 좀 그어주시고 시간적 배경 알려주지. 이게 시간적 배경이고, 재를 넘는다는데 재가 뭔데? 어, 언덕, 고갯길 얘기하는 거지. 석양이 고갯길을 넘고 있으니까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렇지. 재는 공간적 배경이고, 갈 길은 천리로다. 일단 천리 밑줄 적어놓고, 문학작품에서 천리든 만리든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무엇을 드러내? 천리, 만리 이런 것들은? 어, 그렇지. 거리감 나타나는 거지. 거리감. 거리감을 드러내주고, 참고로 사용된 표현 기법은 무조건 뭐다? 실제 천리더라도 무조건 과장, 무조건 과장. 우리나라 삼천리 화려강산이야. 삼천리잖아. 천리, 만리 이러면 다 과장이야. 자, 저 이마 가는 날 잡지 말고 지는 해를 잡아라. 저 이마 부른 거 맞아?
어, 불렀지, 그치. 저 이마 동그라미 치고 이 시에서 뭐가 시 되겠다. 그렇지. 청자가 될 것이고, 가는 날 잡지 말고, 나 나왔으니 나는 화자가 되겠지. 날 잡지 말고 지는 해를 잡아라. 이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자, 되었으면 가작품 관련된 거 보자. 일 번. 적절한 거. 자, 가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되는 거 맞아? 어, 시간의 흐름 드러나고 있지. 자, 다음에 화자의 외양 변화. 화자의 외양 어떻게 생겼는지 나왔어? 어, 외양이 안 나왔으니까 변화는 더더욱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치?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가지워주시고. 외양 변화가 없다. 외양도 없다. 그 다음에 가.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고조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동일한 시어 반복돼 있나? 어, 울고 울고 이러는데 이게 화자의 정서였어? 다시 말은 가자 울고 있고 임은 잡고 울고 있지. 울고 있는 거 이거 누구의 정서? 어, 임의 정서. 그렇지. 임의 정서. 말이랑 말이랑 정서지, 그치? 그러면 고조되는 화자의 정서 이거 되겠어? 어, 안 되지, 그치? 임의 정서를 나타내는 거니까 안 되겠다. 자, 일단 됐다. 자, 됐으면 넘어가셔서, 넘어가셔서, 다음에, 자, 이 번에 일 번 볼 수 있겠네. 기역. 그, 기역 보니까 석양이 재를 넘고 할 때 그, 그 부분이네. 재를 넘는 언덕 부분이네. 자, 일 번. 시간의 경과와 관련된다는 점에서 시간의 경과 관련이 있어? 어, 석양이 재를 넘고 있으니까. 자, 시간의 경과. 여기까지 문제가 없고, 이것과 관련된다는 점에서 임과 헤어져야 하는 화자의 인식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어? 어, 그렇지. 아, 밤이 돼가고 있으니까 빨리 떠나야겠구나. 그렇지. 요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헤어져야 하는 화자 인식 환기한다. 가능하다. 그래서 요 놈은 동그라미. 자, 되었으면은 넘어가서, 넘어가서 가와 관련된 게 삼 번에 보면은 가와 관련된 게 몇 번 있어? 어, 사 번에 있네. 읽어보자. 가에서 말은 가자 울고 있다. 이런 화자의 말. 이것은 말을, 말을 부정적 상황을 수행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는 인식. 여기서 말하는 부정적 상황은 뭐야? 어, 이별 상황이지. 그럼 말은 이별 상황을 수행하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인식 드러날 수 있겠어? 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건 동그라미. 자, 됐으면 나작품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임 이별하올 적에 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별할 때니까, 이별할 때니까 상황은 마이너스. 자, 이별할 적에 저는 나귀 한치 마시오. 저는 나귀는 뭐야? 그렇지. 다리를 저는 나귀 얘기하는 거지. 다리 저는 나귀. 자, 이 저는 나귀를 한치 마시오, 한탄하지 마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한탄하지 말라는 얘기는 한탄의 대상이 아니란 얘기잖아. 그럼 화자가 봤을 때 저는 나귀는 플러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가 되는 거지. 화자가 봤을 땐 플러스. 가노라 하고 돌아설 때 저는 걸음 아니런들, 저는 걸음이 아니었다면 이런 뜻이지. 저는 걸음이 아니었다면 꽃 아래, 요건 배경이고 공간적 배경인 거 알고 있지?
자, 꽃 안에 눈물 적신 얼굴을 어찌 자세히 보여. 눈물 적신 얼굴 밀지 좀 거보시고, 눈물에 적셔져 있으니까 여기 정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정서지, 그치? 슬픈 정서인데 이걸 어찌 자세히 보리요? 그럼 생각해봐. 눈물 적신 얼굴 자세히 봤단 얘기잖아. 누구 덕분에 자세히 봤단 얘기야? 어, 그렇지. 다 나귀가 다리 절어서 자세히 봤단 얘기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귀가 플러스란 얘기네. 자, 봤으면 나와 관련된 거 마무리하러 갑시다. 자, 삼 번에 보면 나가 있네. 삼 번. 자, 일 번에 삼 번. 명령형 표현 있어, 없어? 어디 있지? 어, 그렇지. 한하지 마시오 하는 초장의 마지막 구절이 있었지? 그렇지. 한탄하지 마시오. 자, 명령 표현 있고. 이거 화자의 다짐이야? 어, 이건 전혀 관련이 없지. 다짐 관련이 없지. 그렇지. 지워주시고. 다음에 사 번. 물음의 방식을 활용하여. 물음의 방식 나왔나? 응, 어디에? 어, 어찌, 그렇지. 여기 끝에 보면 어찌 자세히 보리오 이렇게 나와 있잖아. 어찌 자세히 보리오. 자, 그러면 물음의 방식 요거 사용되어 있고, 다음에 현재의 화, 상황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부각한다라고 하는데, 우리 부각하다 뭔 뜻이야? 어, 강화하고 강조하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 뭔 얘기야? 물음을 통해서 인식을 부각한다. 물음을 통해서 생각을 강조한다는 얘기잖아. 사용된 표현 기법이 뭐란 얘기지? 어, 그렇지. 설의법이 사용되었냐는 얘기인데, 우리 그 구절 다시 보니까 설의법 맞아? 그렇지, 맞지? 어찌 자세히 보겠느냐? 자세히 볼 수가 없을 것이다. 저는 나귀가 아니었다면 자세히 볼 수 없었을 것이다. 를 강조하는 거니까 이건 적절한 표현 되겠네. 자, 나와 관련된 거 다 봤고 넘어가자. 자, 다음에 니은. 니은 부분 보면 여기 꽃 아래 눈물 적신 얼굴 하는 요 구절이지. 꽃 아래 부분이지. 자, 되었으면 다시 돌아와서 이별한 이들이 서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없다는 점에서 이별로 인한 슬픔이 커진 공간에 다시 읽어볼까? 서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없다는 점에서라는데 봤어, 못 봤어? 어, 봤지. 어떻게 봤어? 자세히 봤지. 누구 덕분에? 어, 나귀 덕분에. 그렇지. 그래서 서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없다라고 했으니 잘못됐고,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넘어가셔서 다음에 나와 관련된 게 일 번이랑 사 번에 있네. 일 번 들어가보자. 나의 화자가 나귀의 저는 걸음, 요것이 아니면 눈물 적신 얼굴을 어찌 자세히 볼 수 있겠느냐고 묻고 있다는 점에서 나귀는 화자에게 이별 상황을 지연시킨 대상 되겠어? 어, 되는 거지. 그렇지. 나귀가 다리를 절고 있으니까 지연되네. 다음에 사 번 넘어가서 나에서 임 이별 하올 적에 저는 나귀를 한탄하는 타인의 말은 나귀를 부정적 상황을 수행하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인식이었는데, 다시 읽어보자. 임 이별할 적에 저는 나귀를 한탄하는 타인의 말인데, 여기서 타인은 그럼 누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건 임이 되는 거지. 그럼 한탄하고 있으니까, 한탄하고 있으니까 나귀를 부정적 상황을 수행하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인식 되겠어? 어, 그렇지. 이별 상황을 수행하는 거니까 타인이, 즉 임이 한탄을 하는 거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것도 적절한 표현 되겠다. 자, 그러면 나와 관련된 건 다 본 것 같고, 다음에 다작품 넘어가도록 하자. 자, 뒤뜰에 봄이 깊으니 한데 봄, 봄, 시간적 배경, 계절적 배경은 봄이고, 그윽한 심해를 둘 데가 없어. 그윽한 심해인데 둘 데가 없고, 자, 바람결에 슬퍼하며라고 하니까 그윽한 심해가 슬픔과 관련돼 있다는 거 바로 알 수가 있겠지. 그윽한 심해는 슬픔이다. 자, 사방을 둘러보니 온갖 꽃이 난만하대. 난만하다 일단 좀 보자. 난만하다. 난만하다. 이거 뜻이나 알고 넘어가자. 자주 나오는 단어인데 뜻은 뭐야?
어,
오, 그렇지, 그렇지. 많이 피었다. 어, 많이 피어서 화려하다. 이 뜻이야. 자, 온갖 꽃이 난만하여, 난만한데, 버들이 꾀꼬리가 있는데, 꾀꼬리가 동물이네. 꾀꼬리는 쌍쌍이 비껴나라 울음 울고 있어. 청각이지. 울음 울 때, 어찌하여 내 귀에는 정이 있게 들리는가 라고 해서, 내 귀에는, 내, 내, 나, 나의 귀에 화자지. 나의 귀에 정이 있게 들리는가 라는 얘기는, 화자가 봤을 때 꾀꼬리 울음소리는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음, 정이 있게 들리니까, 쌍쌍이 다니니까 플러스지, 그치? 꾀꼬리는 플러스다. 화자가 인식한 꾀꼬리는 플러스의 상황. 자, 어찌타, 요거 해석 어떻게 해? 어, 그렇지. 어찌하여, 이 뜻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가장 귀하다는 사람들이 저 새만도 못하느냐. 저 사람들 동그라미 치고, 저 새만도 못하는 사람들이니까, 여기서 사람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상황이 되는 거지. 꾀꼬리는 쌍쌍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다. 이런 내용인 거지. 그리고 화자가 슬퍼하는 거 보니까 저 새만도 못하는 사람에 누가 포함된 거야? 어, 본인이 포함된 거겠네. 그렇지. 여기까지 됐나? 오케이. 자, 되었으면 다작품 관련해서 보자. 자, 일 번에 사 번. 다는 필요 없고 그냥 설의법 사용됐어? 어, 어디에? 어, 저 새만도 못하냐? 요구절. 그치? 저 새만도 못하느냐? 저 새만도 못하다니까. 설의법이 맞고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넘어가자. 삼 번 넘어가서 다와 관련된 게 이 번에 있다. 이 번이랑 오 번에 있네. 이 번 들어가 보자. 자, 다의 화자 꾀꼬리의 울음이 정의 있게 들린다. 꾀꼬리 울음소리인데 요게 정의 있게 들린다 라고 말한 점에서 꾀꼬리는 임을 기려하는 화자의 감정이 투영돼 있다. 화자의 감정에 반영된 대상 되겠어? 어, 되겠지, 그렇지. 이건 적절하고.
내려 내려가서 오 번에 다에서 꾀꼬리를 자신보다 나은 존재라 생각하는 거 맞아? 어, 나도 사람이지. 맞아? 그렇지. 그리고 사람들이 저 새만도 못하잖아. 그러니까 자신보다 나은 존재라 생각하는 화자의 말, 자신보다 낫다라는 표현, 요건 가능한 표현인 거지. 자, 이런 말을 통해서 꾀꼬리는, 꾀꼬리는, 꾀꼬리는 이미 처한 부정적 상황을 악화시킨 대상이다 하는데, 일단 이 작품이 이미 등장했나? 이미 등장도 안 하지. 이미 처한 부정적 상황 당연히 드러나지가 않아. 그렇지. 그래서 전혀 관련이 없는 헛소리고 잘못됐고, 답은 오 번. 이렇게 답이 되겠다. 여기까지 됐어? 이해됐어? 오케이. 문제는 다 풀었는데 시험 중이라면 랄 안 받겠지만 우리 뭐 이비에스 작품이니까 봐주긴 하자.
근데 진짜로 다 임이라는 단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별을
어. 응. 자, 청천에 푸른 하늘이지. 색채니까 체크 좀 하시고 공간적 배경이기도 하고, 청천에 떠서 울고 가는 외기러기가 있어. 외기러기 날지 말고 내 말 들어. 내 화자지. 이건 화자고 나의 말 들어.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어, 외기러기가 하는 소리지. 그럼 외기러기가 이 시에서 뭐다? 어, 청자가 되는 거지. 외기러기가 청자다. 기본적으로 동물이 청자면 상대 표현 기법은 어, 의인법이 깔려있는 거지. 의인법. 자, 계속 읽자. 한양성 안에 잠깐 들러 부디 내 말 잊지 말고 왜 외쳐 외쳐 불러 이르기를 외쳐서 불러 이르기를 월 황혼이라는데 월 무슨 월? 달 월. 황혼은 황혼이지. 달이 뜬 황혼이지. 시간적 배경이고 달이 뜬 황혼. 겨워갈 때 너희들 눈물겹다는 말은 들어봤잖아. 눈물을 못 이긴다는 뜻이잖아. 뭐 황혼이 겹다, 밤이 겹다 이런 말은 들어봤어? 어, 못 들어봤지. 요거, 요 뜻은 알고 넘어가자. 이 겨워가 못 이기다의 뜻뿐만 아니라 늦다라는 뜻도 있어. 늦다. 그래서 황혼 겨워하면 황혼이 늦어 갈 때 이런 뜻이 되겠어. 자, 계속 읽어나가자. 자, 황혼이 늦어갈 때 적막한 빈방에 던진 듯 홀로 앉아있대. 그럼 빈방, 요 공간은 플러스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 어, 적막하니까. 그렇지. 적막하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적막한 빈방이야. 자, 던진 듯 홀로 앉아 임그려 차마 못 살래라. 임그려는, 그려는 뭔 뜻이야? 어, 그리워. 그렇지. 임이 그리워. 정서지. 화제 정서. 임이 그리워. 차마 못 살겠구나 하고 부디 한 말을 전하여 주렴. 이라고 했어. 그랬더니 우리도 우리 동그라미 치고 임 보러 임 보러 바삐 가는 길이니 전할 듯 말 듯 하여라고 했어. 자, 우리도 임 보러 바삐 가는 길이니 전할 듯 말 듯 하다라고 말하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는 누구야?
어, 그렇지. 외기러기가 하는 소리지. 그렇지. 이거 외기러기지. 여기서 우리는 외기러기가 하는 소리고, 외기러기. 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 임이 위에 나왔던 화자의 임과 동일한 임인가 아닌가를 판단해야 되는데, 동일한 임이야, 다른 임이야? 어, 다른 임으로 봐야 되겠지. 보면은, 왜? 전할 듯 말 듯하다. 임보로 바삐 가는데도 전할 듯 말 듯하다는 얘기는 못 전할 수도 있다, 없다? 어, 있다는 얘기지. 못 전할 수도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임은 화자의 임이 아니라 누구의 임이다? 어, 외기러기의 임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그치? 요는, 요 임도 외기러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자, 되었으면은, 어, 요거 다 봤다. 요거는 여기서까지 해서 마무리.